이제 해자축월입니다. 자, 신금이 유금을 봤을 때 여기 녹이라 그랬죠? 네. 거꾸로 다 같이요. 노광세, 병사묘, 절태양, 생육대. 이게 무슨 얘기냐. 실은 신금 입장으로 봐서는 자수를 보면은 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생이 돼요. 그랬을 때 우리가 신금이 여기서 생을 하지만 이게 겨울철이에요. 그러면 신금 자신도 냉한 건데 해자, 축 이렇게 겨울을 만나면 얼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해야 돼요. 그러면 따뜻하다는 얘기는 신금 입장으로 봐서는 무조건 병화조후를 해야 돼요. 신금은 정화가 껄끄러워요. 그렇죠? 그런데 정화는 쓸 때 언제 쓰는 거 아니? 토가 화하고 중간에 껴 있어서 관인상생될 때는 괜찮아요. 화생토, 토생금. 그거 빼놓고는 정화는 쓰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그렇게 하고 무술건토가 이게, 이게 약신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무술토 입장에서는 이 물도 막아주지만 겨울철에 건토이기 때문에 따뜻한 이불을 덮는 것하고 같다 그랬죠? 네. 그러면 이 뿌리가 겨울철에는 건토가 우선이라는 얘기요. 건토 우선 뿌리하고 그 다음에 화가 뿌리가 돼야 되는데, 다 같이 술미오사인. 그런데 이게 겨울철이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병화의 뿌리가 더 필요하다 그러면은 어떤 순서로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 오사 술미인으로 들어와야죠. 그렇죠? 그래서 겨울철에는 건토 우선이에요. 자, 해월까지는 그래도 병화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월, 축월 들어가면은 이때는 이제 이야기가 틀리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술미 오사인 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신금 겨울 보자고요. 지금 자월 들어왔잖아요. 어제가 동지였었죠?
네.
자, 동지가 되면은 일양이 희생을 한다 그랬어요. 양이 하나가 나와요. 이게 지뢰복계요.
이게 복괴라고. 그래서 양이 희생하는 이때 천지는 한냉하다 그거예요. 그랬을 때 이게 오행의 기운이 휴수된다고 하는 것은, 자, 목은 광합성을 하지 않아서 자라지는 않고, 자, 토는 한냉해지기가 쉽고, 수는 얼어있고, 금은 또 냉하죠. 그런 식으로 오행이 전부 다 쉬고 있는 것이 이게 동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춘생, 하장, 추수, 동장. 그러면 이게 생장수장이거든요. 생장수장에서 봄은 태어나고 여름에 자라고 가을에 걷어들이고 겨울에 갈무리를 하는 때라고. 그러니까 오행이 이게 쉬고 가두어지는 때라 그 얘기거든. 이게 휴수되는 시기. 그러면 겨울은 어느 오행이든지 무토우손이라 그랬죠. 무토우손에 그 병정을 써요. 근데 정화를 쓸 때는 이게 목생화해서 이렇게 이게 목생화 됐을 때 갑목이 잘 타면 좋죠. 이럴 때 우리가 지열로서 조우를 해주더라. 그렇게 하고 이게 술미오사인으로 뿌리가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그러면 앞으로 어, 어떤 경우든지 신금이 겨울철 들어오면 대개 조후는 뭐 쓴다? 병화 쓰고. 약신으로 뭐 쓴다? 아, 무술 쓴다. 요거 알으시면 큰 거는 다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눈감 땡감으로 병화 쓰고 무술토 쓰면은 몇 퍼센트 맞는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맞는다. 아니, 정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후만 되면은 이게 부귀의 핵심이요. 명식을 볼 때 조후가 가장 중요한 이유가 어디에 있죠? 여름에는 시원해야 돼요? 더워야 돼요? 그러면 저 헐렁한 옷 입어야 돼요? 솜옷, 솜옷 입어야 돼요? 헐렁한 옷 입어야 돼요. 그럼 내 심신이 편안해. 그러면 이렇게 겨울에 추운 때, 아니, 두터운 옷 입어야 돼요? 얇은 옷 입어야 돼요? 아, 이게 필수잖아요. 아, 이게 좋은데. 그러면 내가 겨울철에는 따뜻한 옷 입고 심신이 편안해. 여름철에는 헐거운 옷 입고 심신이 편안해. 아, 서늘하고 좋아. 그럼 심신이 편안하다는 데는 저 먹고 살만한 거요. 찌질이 어려운 거요. 먹고 살만하잖아요. 그러면 명예가 있고 귀함이 있으면은 예를 들어 관직이라. 관직이 높으면 당연히 돈도 있어. 그럼 이거 조후가 잘 되면 부귀의 핵심. 근데 삶이 편안하고 자기 역할을 할 수 있고 의식주가 아무 문제 없고 이런 사람들이 쌀독에서 인신난다고 활인업에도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자기 몸이 어려운데 봉사활동 됩니까?
안 돼요. 먹고 살기 급급한데 무슨 취미생활을 하고 봉사활동 하느냐고요. 그랬을 때 활인이 되는데 신금이 정화를 써줄 수 있는 때가 이게요, 토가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됐을 때 정화를 쓸 수 있어요. 이게 관인상생되는 거예요. 이게 작명할 때도 신금하고 정화하기가 문제가 있어서 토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중간에 넣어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정화는 관인상생할 때만 쓸 수 있어요. 다시 관인상생. 신금의 계수를 보면은 이게 때가 끼는 거거든요. 자, 그랬을 때 보석이 눈비 맞아. 뭐 할 일이 없어. 나는 또 꽁꽁 얼어 있어. 그럼 내가 할 일 없으니까 세월을 헛되게 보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병화 조이용신하고 무술토 건토를 약신으로 쓰는데 겨울 신금이 목이 왕해. 그러면 저희들 겨울 신금이 됐건 어떤 일주든지 겨울에 목이 왕한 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이유가 목국토를 하는데 이 무술토를 약신으로 쓰는데 이거를 못 들어오게 막아. 두 번째, 키우지 못할 나무요. 심고 헛고생해요. 상생상극으로 겨울에 수생목이 됩니까, 안 됩니까? 겨울에 수생목 안 되는 거거든요. 겨울에는 나무가 저 광합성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물을 빨아올리지 않아요. 저희 혹시 봄철에 나무가 물을 빨아올리는 거 보이십니까? 이게 굴참나무 같은 거 볼 것 같으면은 봄에 갈 것 같으면 어제는 물이 저 색깔이 틀리잖아요. 요만큼 올라왔는데 한 삼, 사일쯤 오면 요만큼 올라와. 그 다음 가면 이렇게 내 키만큼 올라와. 자꾸 올라가는 게 그게 눈에 보인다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수생목을 하지 않아요. 나무가 크지 않는데 왜 물을 빨아 올리느냐고. 그러니까 나무도 겨울은 쉬어야죠. 요거를 나무가 겨울잠 잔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하고 목이 이게 많을 것 같으면은 우리 병정화를 못 쓰게 한다 그랬어요. 자, 목이 많으면은 아까 무술토를 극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두, 두 번째가 병화는 이게 체해요. 아래가 그늘진다는 얘기지. 그리고 정화는 불이 꺼져요. 모닥불 피어 있는데 아름드리 나무 갖다 놓으면 불 꺼지는 것도 하고 같아. 그래서 겨울에 목이 왕하면은 이게 좋은 작용을 못 한다는 얘기지.
화를 조로 쓰는 것은 열 번 들어도 또 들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신금이 얼지 않게 하는 건데 병신합수돼서 수로 돌아갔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겨울철에 신금이 병화를 보면 봐서 이게 광채가 난다. 그러면 신금이 정화를 보면 이게, 이게 보석이 상처를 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요 신금이 보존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 관계가 다 같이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관인상생이 된다 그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구조보다는 이 구조가 한결 나은 거죠. 만약에 갑목 같은 게 여기 있다. 그러면 겨울에 목생화돼서 좋으네? 어떤가요? 그런가요? 아니요. 목생화 돼가지고 이 신금이 더 상처를 받는데? 그러면 이 구조가 더 나빠요. 이 구조가 더 나빠요.
그게 더 나빠요.
예. 이게 목생화돼서 그대로 다이렉트라니까. 자, 그래서 관인상생 구조가 신금 입장에서는 기토가 이불 역할에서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이런 것이 관이라. 관이 길작용을 할 때, 어, 관이 이제 병정화라면 어릴 때는 조상이요, 가문이요, 혈통이라는 얘기지. 자, 청소년 때는 이 관이 누구든지 다 내가 공부해가지고 자기가 가고 싶은 길이 있잖아요. 네. 아니, 학자로 가든지 난 학자로 갈 거야, 뭐든지 이게 다 자기 희망이라고, 이 관이. 그러면 청장년 쪽으로 갈 것 같으면 직장이나 또 직위고 명예고 남자한테는 자식이고 여자한테는 남편이니까 이 관이 남녀 공이 최고의 희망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실은 이 신금도 이게 좋은 국이 이루어지려면은 병정화가 좋은 역할을 해야 된다 그 얘기요. 그러면 신금뿐만이 아니죠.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죠. 관이 좋은 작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신금이 까다로워요. 왜 그런가 하니 경금은 병정화를 다 쓸 수가 있는데 신금은 그 병정화 쓰는 것이 굉장히 조건이 까다롭다는 얘기거든. 자, 무술금토 약신이요. 저희가 여기서 굉장히 주의할 것이 있어요. 신금 입장에서는 무술토가 강하게 들어오면 토다금매 되죠. 네. 그래서 굉장히 이게요, 이중성이 강해요.
야, 이게 무술토가 너무 강하면은 나는 또 묻히기도 하는데 이게 또, 어, 물은 다 막아준다고요. 그래서 이게 무술토 인성이 좋은 역할을 했을 때 물 막아줘, 바람 막아줘, 습을 막아줘. 여기서 무술토가 습을 막아줄 때 이런 생각하세요. 내가 지지가 겨울철에 더군다나 축월, 축월이 딱 되면은 저 습토죠. 네. 그러면 축월이 아니라도 저 예를 들어서 해월인데 진토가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요, 그런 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빨리 맥히더라고요. 내가 걸어가는 길이 가끔 가다가 저 겨울철에 질컥질컥한 땅이 나와. 그러면 발이 어떻게 돼요? 빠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걸어가기가 어렵잖아요. 그럴 때 병정화 가지고 말려가지고 걸어가려면 어느 세월에 다 말려 걸어가? 그러니까 거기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덤프트럭 하나 갖다 놓고 그냥 마른 옷 갖다 쳐대면은 그냥 그대로 걸어가잖아요. 그 역할이라. 그렇게 되면 쉽게 알아듣더라고요. 이때 이게 약신이 합거가 되면 안 되죠. 무계합돼서 요거 약신인데 계수 들어와서 무계합되고, 이 술토인데 묘수라 돼가지고 요 술토 잡히고, 인오술 화국 돼가지고 이 약신 또 잡히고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용신합거만 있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약신합거. 그럼 약신합거 있으면 길신합거도 있겠네요. 그러면 또 충이 또 있어. 진술충되고. 그러면 약신이 이게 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름철에 진토가 이거 굉장히 좋은 건데 이 좋은 것이 진술충하면 또 안 되잖아요. 자, 병정화 조후용신 합거되는 것이 병신합하고 정임합. 그랬을 때 저희가 겨울 신금이 화가 없다. 그러면 신금만 화가 없을 때 이런 문제가 생기느냐? 그렇지 않죠. 경금도 마찬가지죠. 자, 금이 이게 화가 없으면은 이게 활동을 안 해. 사유축 금국이잖아요. 그래서 사화가 있어야지. 그래서 저희들 사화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금이 활동을 안 해. 그러면은 사유축 금국인데 이게 사유축 금이기 때문에 이게 금이 임, 입묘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화가 없으면 그만큼 고난이 따르게 돼 있죠.
이 관인상생 보자고요. 이게 화생토 토생금이고 이거는 화생토 토생금인데 이건 여름철에 이 구조는 길한 거고 무토가 이렇게 오면은 이건 겨울철에 길한 구조다. 똑같은 관인상생이라도. 그러면 왜 이게 여름철에 길한 구조래요? 습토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토생금이 잘 되는 것은 건토에서 토생금이 잘 돼요? 습토에서 토생금이 잘 돼요? 습토에서. 그러면 겨울철에 이게 무토가 더 좋은 이유가 물이 들어오는 것을 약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여름철에는 화기를 이게 많이 흡수를 하니까. 그래서 똑같은 관인상생이라도 인성이 기토냐 무토냐 이게 차이가 있더라. 그 다음 겨울 신금의 뿌리가 사유축 입으면 이건 엄청나게 금이 강한 거죠. 그래서 이게 고난이나 어려움이 있는데 화조가 급선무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신금이 해월 보자고요. 다시 무갑인. 저희 해수는 온수입니다. 그래서 신금이 자월하고 신금이 해수하고는 큰 차이가 이게 온수냐 냉수냐의 차이예요. 그렇게 하고 여기는 해중에는 갑목이 생명의 씨앗이 하나 꿈틀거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장차 이것이 크게 자랄 소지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굉장히 희망적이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이게요, 해중에 무토가 있다는 것이 이게 인성인데 수병인 것을 이게 잡아줘요. 그래서 이게 무토 약신을 역, 약신 역할을 하더라. 다같이 희핵. 이게 갑목이니까 이게 갑목이 있죠. 해수가 있어서 해수가 있는데 이게 씨앗이 보존되는 거라고. 다시 수생목. 여기 온수가 나무를 길러주는 그런 형국이라고요. 그래서 이게 시핵자, 근본핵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임수상관은 신금을 세, 세광해 주는 건데, 이게 세광해 준다는 얘기는 신금 자신이 반짝반짝 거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신금이 반짝거리기 때문에 가장 특징인 것이 두뇌가 명석하다. 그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음. 열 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어요. 해수하고 자수하고 볼 때 해수는 뭐라고요? 예, 여기 지장간 무토고 있고 지장간 갑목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해월은 병화 조 용신을 아주 귀하게 쓸 수가 있어요. 해월까지는. 그런데 자월하고 축월 가면은 정화를 더 귀중하게 쓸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그 왜 그런 거 아니에요? 해월은 소춘이라 그래요. 다시 소춘.
이게 제가 계속해서 하는 얘기인데 작은 봄이라는 얘기거든요. 봄이면은 저희 병화 쓸 수 있잖아요. 이게 신해 경자는 이게 벌써 금수이기 때문에 한냉에, 그래서 화가 필수고 나중에 무토 겨울철에만 쓸 수가 있는 건데 이게 금수상관이잖아요. 자, 저희 금수상관은 나한테서 나가는 에너지죠. 그럼 나가는 에너지는 뭐가 있는 거 아니? 지금 제가 말하죠. 말을 하려면 이게 머리에서, 머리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이게 아이디어 창출이지. 행동하는 거, 땀나는 거, 대변, 소변 이런 것이 다 상관이라. 그러면은 아니, 머리털 자라는 것도 이게 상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이건 두뇌가 총명하다는 얘기지. 언행 중에서 특히 언변이 좋더라. 이게 아나운서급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노래도 잘해요 또. 이게 창의력 있고 미모 있고 다재다능하고 그러니까 남들이 시기 질투를 많이 받을 수 있어. 그래서 겸손하자 그랬어요. 이런 사람들이 학자가 많고 교직, 저 의료 아니면 연구개발, 문필가, 예술가 이런 사람들이 금수상관 쪽에서 많이 활동합니다. 자, 이게 해월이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사 대 사죠? 사 대 사. 이게 지금 신약사주죠. 그러면 신약사주면 금을 쓸만, 쓸만도 하죠. 그런데 금을 못 써요. 신약에도. 왜, 왜 못 쓸까요? 아니, 여, 여기서는 수를 안 키워줘요. 그대로 뭘 잘라버려요. 예. 여기서 지금 없는 오행이 있어요. 화. 그럼 병화가 필요해요? 정화가 필요해요? 병화가 필요하다고요. 그러면 여기를 병화를 넣으면은 상관관계가 요렇게 돼요. 자, 첫째 병화는, 첫째 병화는 조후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엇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요? 그러면 이 신금이 누구하고 놀라 그래요? 병화하고 짝꿍해서 놀라 그래. 요 신금이 요 짝으로는 관심이 조금 덜해지겠다. 그렇잖아요. 그러면 요게 아유 내 살겠네. 그럼 나는 을목이 겨울철에 이제 병화를 보면 최고로 최고로 바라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숨통이 트여. 그러면 병화가 하는 역할이 조해주고 신금을 을목을 자르지 않게 해주고 을목은 또 생기를 얻게 해주고. 그렇죠? 그러면 지지는 뭐가 필요할까요? 아, 그럼요. 그러면 이게 신금일간이 겨울에 무조건 뭐 쓴다고요? 병화하고 무토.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거지.
신금이 자월에는 자는 임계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오묘유는 제왕월이죠. 그래서 수제왕월이 돼버려요. 이 수가 엄청나게 강해져요. 겨울 사주에 해해 있는 거하고 자자 있는 것하고는 엄청나게 차이가 있습니다. 요 자자 있을 때는요, 특히나 신금 입장에서는 이게 깨끗하게 씻어줘요. 그런데 잘못하면 냉해지기가 쉬워. 그러니까 무어가 우선인고 하니 물이 너무 많으면 첫째 약신이 먼저라 해야 되죠. 이게, 이게 유병유약이라. 병이 크면은 좋은 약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게 무술토, 이게 약신이 우선인데, 그래서 자월신금에는 병화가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무토가 먼저 들어간 거예요. 무토약신, 병화조용신. 그럼 뿌리는 무토기 때문에 뭐부터? 술미, 오사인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죠. 그래서 화나 건토가 자월이 되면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잘못하면 속아요. 자월에 자시 그러면 천간에 병화 두 개 떠 있다고 병화가 힘이 있어요, 없어요? 병화 힘 없어요. 그래서 대개 이 자월에는 화, 건토가 특히나 많으면 많을수록 좋더라. 자, 이, 이 구조 한번 보자고요. 하나, 둘, 셋. 삼 대 오 신약사주예요. 금이 여기 들어오면 좋을라나요, 나쁠라나요? 금 여기 들어오면 내가 신약사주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런데 지지는 안 돼요. 지지는 금이 지지로 들어오면 나빠요. 왜 나빠요? 금생수에서 수기만 키워줘서 안 된다는 얘기다. 그러면 뭐 들어가면 좋을라나요? 자월, 저, 자월의 자시의 병화가 힘이 있어요, 없어요? 힘이 없잖아요. 그러면 힘이 없고 신금이 축토를 깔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신약한 사주니까 아니, 화가 더 필요하잖아, 신금 입장에서도. 아, 참, 그래서 이게 병화하고 지지는 뭐가 필요해요? 아, 여전히 무토죠. 병화하고 무토 쓰는 거예요. 저, 축을 보자고요. 계신기가 지장간에 있는데 이거 입장은 식신이요. 그래서 아까 신금이 계수를 보면 때가 끼는 형국이라 그랬죠? 근데 한냉해진다 그거예요. 겨울비가 오더라. 신금이 신금이요. 이게, 이게 이제 비견이니까 형제자매고 친구고 요 관계에서 아픔이 있을 수가 있다. 왜? 겨울철에 서로 냉해져서 다투는 형국이 생기니까. 신금하고 신금이 만나면 경신충도 되지만 보석끼리 같이 또 니 잘났네 내 잘났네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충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토생금 돼가지고 이게 기토가 인성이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토생금이기 때문에 여기에 신금이 강하다는 것도 되고 지장간에 신금이 있기 때문에 강하기도 하고. 그래서 축월의 신금이 아 강하다. 그럼 축월 신금이 병무갑이 길인데 요 갑목이 좋은 역할을 하려면은 이게 정화가 있어서 목생화 화생토 해야 좋을 거예요. 다시 축토. 꽁꽁 얼동. 이게, 이게 동토라, 찌꺼기 토라, 봄을 준비하기 위한 토일 뿐이요. 자, 그러면 해자축해서 자월에서 축월로 넘어가면 이제 겨울이 다 끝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터널이 끝쯤 왔다 그거예요. 축월 되면은. 그래서 이게 어려운 분들이 어느 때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 축월 돼 가지고 끝부분에서 인월로 넘어갈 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런 것만에 터널 빠져나오면 갑자기 눈이 부셔버려. 그래서 차 운전할 때도 긴 터널 빠져나왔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한번. 그래서 축토가 비린 음식을 좋아요. 생선 같은 거. 그렇게 하고 삼 디 직종에 종사하면 좋아. 그다음에 비위가 약하고 피부가 약해요. 대개 저 피부 트러블이 있을 수 있더라. 그러면 저희들 비위가 약하면 꼭 비위뿐만이 아니요. 저희가 이제 경락상으로 이게 유방 쪽도 그렇고 관절 쪽도 이게 무릎 관절 쪽도 그렇고 그런 쪽으로 좀 약할 수가 있어요. 야, 이게 축월이네요. 자, 다 같이 한습하잖아요. 너무 신약해요. 자, 그러면은 지지에 오화가 있으니까 이게 신금이니까 천간에는 뭐 어떤 거 들어가면 돼? 병화 들어가야 돼. 지지는 뭐 들어가면 돼? 무토요. 해월이나 자월이나 축월이 전부 다 병화 붙었었어. 그러면 앞으로 나오는 것도 어떻게 뽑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앞으로 나오는 것도 야 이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뭐가 나오겠다? 병화하고 무토 참 쉽다. 그러면 신금지 겨울은. <laughs> 아니 정말입니다. 예.